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 중 하나인 킹 오브 싱어 2부는 참가자들의 음악적 실력과 독창성을 겨루는 무대로 시즌 1에 이어 시즌 2에서도 대단한 인기를 얻고 있다. 이번 시즌은 한층 더 강렬하고 화려한 무대와 함께 참가자들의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 중에서도 단연 화제를 모은 참가자는 바로 다재다능한 예술가 이녹이다. 그의 참여만으로도 프로그램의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평이 나올 정도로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이녹은 가수이자 배우, 뮤지컬 배우로서 독보적인 경력을 자랑하는 예술가이다. 이미 뮤지컬 무대와 여러 방송에서 성과를 거둔 그는 킹 오브 싱어 2분에서도 그만의 독특한 색깔과 뛰어난 음악적 감각을 발휘하며 참가자들 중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이녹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을 넘어 음악적 메시지를 관객에게 전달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는 가창력은 물론 무대 장악력과 감정 전달 능력이 돋보이며 그가 선보인 공연은 이미 많은 팬들로부터 찬사를 받고 있다. 이번 시즌은 시즌 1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포맷과 화려한 연출로 진행되고 있다. 최신 조명과 영상 기술을 접목해 무대의 비주얼이 예술 작품처럼 만들어졌다. 참가자들은 각자의 개성과 장르적 독창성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에서 경연을 펼치고 있으며 이녹은 그만의 독창적이고 완성도 높은 무대로 프로그램을 대표하는 참가자로 자리잡고 있다. 이녹, 다양한 경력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하다. 이녹은 그간 뮤지컬 무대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준 바 있다. 그의 뛰어난 연기력과 가창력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리고 이번 킹 오브 싱어 2분에서는 그가 가진 예술적 감각을 한층 더 확장시켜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과 감정을 충실히 표현하며 관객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이녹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그가 지닌 풍부한 경험과 무대 장악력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와 감동을 관객이 고스란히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공연은 언제나 강렬한 에너지와 진지한 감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무대 위에서 그의 존재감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
팬들은 그의 무대마다 큰 감동을 받고 있으며 그가 선보인 노래와 공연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로 평가받고 있다. 이녹은 이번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목표로 참여했지만 그에게 있어 이 경연은 단순히 우승을 위한 도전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기회로 삼고 있다. 그는 이미 뮤지컬 무대에서 수많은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이번 킹 오브 싱어 2분에서 대중음악의 팬들과도 깊이 소통하고자 한다. 이러한 열정과 도전 정신이 그를 더욱 강력한 우승 후보로 만든다. 킹 오브 싱어 2분의 경쟁, 한층 치열해진 경쟁자들. 이녹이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화제를 모은 가운데 그의 경쟁자들도 만만치 않다. 이번 시즌에는 다양한 장르와 배경을 가진 참가자들이 모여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다. 특히 K-팝 아이돌 출신의 참가자들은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과 탄탄한 팬덤을 바탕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들은 퍼포먼스와 음악적인 면에서 높은 수준의 실력을 자랑하며 이녹과의 대결에서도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또한 록 음악의 대가로 불리는 참가자도 등장하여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에너지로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하고 있다. 이 참가자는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존재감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경쟁을 펼치고 있다. 이처럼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치열한 경연을 펼치고 있으며 그 누구도 우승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다. 하지만 이녹은 이러한 경쟁 속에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로 돋보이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이 가진 음악적 색깔을 최대로 발휘하며 자신만의 이야기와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는 강력한 경쟁자들 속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킹 오브 싱어 2분의 매력, 치열한 경쟁 속에서 드러나는 감동. 킹 오브 싱어 2분은 단순한 가창력 대결을 넘어 참가자들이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무대다. 프로그램의 매력은 그만큼 다양하다. 참가자들은 각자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꾸미며 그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관객에게 전하고 있다. 이를 통해 킹 오브 싱어 2분은 단순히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가고 있다. 킹 오브 싱어 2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다. 킹 오브 싱어 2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이제는 한국의 대중음악과 예술을 재조명하는 중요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다. 시즌 1이 방송된 후 이 프로그램은 많은 팬들을 형성하며 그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참가자들은 더 많은 열정과 노력으로 무대를 꾸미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이녹의 경연이 가장 큰 관심을 모은다. 그만큼 이녹은 킹 오브 싱어 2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프로그램의 진행과 경쟁을 상징하는 인물로 떠오르고 있다. 이녹이 등장하면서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한층 고조됐다. 그의 다양한 경험과 풍부한 무대 장악력 덕분에 그의 공연은 언제나 관객과 심사위원을 매료시킨다. 그가 무대 위에 오를 때마다 그가 선보이는 음악적 메시지와 감정의 깊이는 매번 새로운 차원으로 다가오고 있다. 이녹은 그 자체로 예술적 감각을 지닌 인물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낸다. 그러나 이녹 외에도 뛰어난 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많다. 특히 K-팝 아이돌 출신의 참가자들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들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신들의 음악적 색깔을 입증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노래 실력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또한 록 음악을 특화한 참가자들도 눈에 띈다. 그들은 강렬한 에너지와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로 무대를 압도하며 킹 오브 싱어 2를 더욱 다채롭고 흥미진진한 프로그램으로 만들어가고 있다. 다양한 음악적 배경을 가진 경쟁자들. 이번 시즌에 등장한 참가자들은 그만큼 다양한 음악적 배경을 자랑한다. 이녹을 비롯한 다양한 참가자들은 각각 다른 스타일과 장르를 선보이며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 이들 중에서는 가창력만큼 중요한 요소가 바로 개성과 감동이다. 그들은 각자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이녹이 가진 깊은 감성과 무대 위에서의 이야기 전달 능력은 이러한 차별화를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K-팝 아이돌 출신의 참가자들은 자신이 가진 팬덤을 기반으로 한 무대에서 그들만의 개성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다. 그들은 단순히 노래와 춤만이 아니라 자신들의 메시지를 무대 위에서 강렬하게 표현하며 이를 통해 프로그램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들의 무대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노래가 결합된 형태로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어필하고 있다. 그들은 킹 오브 싱어 2의 다채로운 매력을 더해주며 이녹과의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든다. 록 음악의 대가로 불리는 참가자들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다. 그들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록이라는 장르의 특성을 잘 살리며 무대를 지배한다. 그들의 강렬한 무대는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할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준다. 록 음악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그들의 무대는 프로그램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가고 있다.
이녹이 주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음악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만의 색깔이 킹 오브 싱어 2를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 이녹의 무대, 감동과 열정의 경연. 이녹의 무대는 항상 특별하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의 공연은 감동적이면서도 힘이 넘친다. 음악을 통해 그가 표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언제나 관객에게 큰 울림을 준다. 이녹은 매번 무대에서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동과 메시지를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이 된다. 이녹이 가진 무대 장악력과 음악적 완성도는 단순한 실력을 넘어 그의 공연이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게 만든다. 그는 무대 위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의 노래와 무대는 예술적인 아름다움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는 것이 특징이다. 이녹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가 선보이는 감동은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청각적인 즐거움을 주는 것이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며 그 이야기가 음악을 통해 자연스럽게 흐르게 만든다. 이녹은 무대에서 자신만의 감정을 온전히 표현하는 동시에 관객이 그와 함께 음악 속에서 여행하는 느낌을 준다. 그가 선보인 공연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남기며 그들은 매번 그의 무대에 열광한다. 이녹은 이번 시즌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철학을 다시 한번 확립하고 있다.